부대끼지 않는 부대찌개 1조 박영수.
남상현입니다.
예.
네. 저희는 일단은 잘라주시죠. 네. 저희 부대찌개 같은 경우는 이제 일단 원래 이제 느끼한 음식인데 부대끼지 않는, 왜 부대끼지 않느냐, 이제 김치를 사용함으로써 이제 조금 느끼함을 덜하게 만드는 부대찌개입니다.
구성품은 뭐 라면 사리,
두부, 스팸, 이제 소시지,
스팸, 두부, 소세지랑 이제 고기는 따로 진공 포장하고,
민트 따로 이제 진공하고 야채를 준비했습니다. 이제 사실 부대찌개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에서 옛날부터 아주 많이 먹었으면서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사랑받는 음식 중 하나인데, 이제 보통 유래가 아무래도 군대에서 많이 시작했다 해서 부대찌개라고 다들 알고 있습니다. 근데 그게 이제 어느 정도 맞는 말도 있고 아닌 말도 있는데요. 부대찌개가 이제 6.25 발발 당시에 이제 우리나라가 아무래도 먹을 게 없다 보니까 미군 부대에서 남아있는 음식 그거들 이렇게 남아있는 음식으로 사용한, 처음에 이제 볶음 요리였다가 소시지와 이제 햄 등이 이제 우리나라 사람들한테 느끼해서 맞지 않는다는 이유로 이제 고추장과 이제 김치를 사용해가지고 찌개로 만들어서 이제 좀 느끼함을 덜하고자 많은 사람들이 먹고자 하는 찌개 음식으로 등장이 되었습니다. 네, 이제 재료를 손질하실 건데요. 이제 부대찌개 대표적으로 스팸이 들어가겠습니다. 요즘같이 이제 쌀쌀한 날씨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국물 요리가 많은 가족분들한테 이제 외식 대신으로 집에서 먹기 좋은데,
이제 스팸 이렇게 스팸을 일자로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냥
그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맹물이 끓이지 않고 이제 사골 육수를 따로 준비해가지고 사골 육수 베이스로 양념장이랑 이제 김치찌개 느낌으로 햄도 넣고 아주 느끼하지 않게 햄이 준비되었고요.
네, 햄을 따로 준비시켜주고요. 통옷을 일단 둔 다음에 이제 밀키트라는 이제 주제에 맞게 간편한 음식, <clears throat> 빠르고 쉬운 음식 하기 위해서 준비를 일단 다 해놔가지고
네. 사실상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라면 정도만 끓일 수 있다면은 이제 어린애들도 충분히 혼자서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간편하긴 합니다. 근데 이제 양이 어느 정도 되다 보니까 한 가족 식구로 먹으면은 이제 아무래도 편하지 않나. 요즘 같은 날 이제 날씨 쌀쌀하고 코로나도 이제 심하다 보니까 외식보다는 집에서 어순도순하게 맛있는 한 끼 식사 제공하고자 이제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한 팩에 한 3인분 기준으로 아주 넉넉하게 재료 준비했습니다.
고기도 다 핏물 제거해가지고 다 싸놨고요. 이 사실상 재료 준비는 여기서 거의 끝입니다. 이제
두부를 이제 넣음으로써 어느 정도 느끼함을 덜하고 이제 찌개 먹는 듯한 느낌을 더 포만감을 줌으로써 많은 사람들이 이제 맛있게
큼지막하게
근데 이제 소시지만 이제 손질을 하시면은 저희는 이제 사실상 찌개를 만들면 이제 재료 준비는 다 됐습니다. 그래서 이제 사골 육수를 넣으시고 끓이면서 점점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네, 소시지를 까야 되는데 이게 안 까지네요. 햄을 그냥 3등분 해주면 됩니다. 모양 갖추려고 이렇게 저렇게 하지 마세요. 그냥. 왜냐, 부대찌개니까.
아무래도 간편한 게 좋다 보니까
네, 재료 준비는 여기서 이제 끝났고,
이제 사골 육수를 넣고 이제 끓여주면서 사골 육수가 아무래도 좀 진하다 보니까 너무 끓여가면서 이제 간을 보셔야 됩니다.
이 물을 살짝 좀만 더 추가해 주겠습니다. 아주 때깔이 기가 막히죠?
부대찌개는
사실상 이게 따로 볶고 그런 게 없어가지고, 네, 저희는
그냥 재료 준비만 되면은 다 넣고 끓인다라고 보시는 게 이제 이제 양 보통 이제 스팸 같은 경우도 이제 그냥 넣고
그죠? 좀 넣어주고.
부대찌개 같은 경우가 아무래도 이제 한식과 양식의 최초의 퓨전 음식이라고 이제 다들 알고 있습니다. 네, 그게 맞습니다. 그만큼 아주 오래됐다는 얘기죠. 아직까지도 이제 사랑을 받고 있는 음식 중에 하나이고요.
그리고 저희 또 이제 컨셉 중 하나가 어머니의 손맛이어가지고, 네, 재료를 일단 손으로 담겠습니다.
그래서 부대끼지 않는 거군요.
그쵸?
네. 그렇죠. 이러면 사실 부대 낄 수가 없거든요. 손은 닦으셨죠?
아, 손 당연히 닦았죠.
아, 그렇죠. 국물까지, 김치 국물도 이제 마저 넣으셔야지 이제 아무래도.
네, 김치 국물 넣고, 이제
양념장을 먼저 넣어주시죠. 아무래도 이제.
양념장 먼저 넣을까요?
네. 양념장을 넣었고 민트를 같이 넣읍시다. 국자를
양념장 넣어주고 파도 같이 넣어줍니다.
민트 같이 넣어주시고, 이 두부와 이제 라면사리 같은 경우는 이제 조리가 어느 정도 마지막에 됐을 시에 넣어주시면은 두부도 이제 뭉개지지 않고 크기를 유지하면서 라면과 함께 드실 수 있습니다. 사실 보시다시피 이제 엄청 간단한 요리예요. 엄청 간단하면서도 보편적으로 이제 많은 대중들이 사랑을 하고 있는 아직 음식 중에 하나이고, 사실 남녀노소 이제 거를 거 없이 좋아하는 음식 중에도 하나이죠. 사실상 뭐 한국 사람 중에 부대찌개 싫어하는 사람들 거의 보기 힘들고, 미국 이 사실 이제 외국인들 이제 특히 이제 미국 분들이 한국 오셔서 이제 옛날에는 이제 삼겹살 갈비를 많이 찾으시는데 요즘에는 이제 이런 부대찌개를 많이 찾으시더라고요. 부대찌개 유래를 알고서도 이제 그분들이 이제 아무래도 관심이 생겼는지 옛날에 이제 한국 전쟁 당시에 이제 미군과 뭐 많은 나라가 도와줬으면서 이제 물자를 이제 줌에 이제 미군이 아주 컸죠 사실. 그러면서 이제 부대찌개도 이제 음식이 나왔고요.
그죠?
아, 보면은 색깔이 아주 기가 막혀요.
이 부대찌개가 역사가 깊은 만큼 이 사골 육수에 이 국물도 깊어가지고 이게 진짜
아, 그 국물도 깊네요. 아, 지금 냄새 맡아보시면은 아, 벌써 뭐 지금 밥이 한 두 공기 넘어갔어요.
이렇게 부모님께
기름진 부분을 이제 아무래도 좀 걷어내 주시고요.
밥을 해달라고 빨리 먹고 싶은 이 욕구가 생길 만큼 이 맛있는 부대찌개.
이쯤에서 한번 이제 간을 한번 보시면서,
네, 간 한번 봐주고요. 이게 사실상 이게
사실 지금 제가 이게 다 끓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굉장히 이거는
왜냐면 저희가 사전에 이게 사골 육수랑 양념장이랑 비율을 아주 기가 막히게 했기 때문에 진짜 짜거나 싱거울 수가 없는 조합이거든요, 이게.
지금 아주 딱 좋아요. 아직 다 끓지도 않았네요.
그죠?
딱 좋아요.
그죠, 이게.
사실 부대찌개가 아무래도 이제 라면사리와 함께하면 이제 더 음식이 퍼지는 음식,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중 하나인데, 그렇죠.
그죠? 완전 햄버거와 콜라 같은 느낌이라고 할 수 있죠.
이제 사실 떡사리도 가능하면 넣어도 되고, 뭐 원하시면 치즈부터 해가지고 뭐 오뎅사리 뭐 안 되는 게 없습니다.
네. 그죠?
그래서 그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이제 라면사리와 이제 육수를 계속 넣으시면서 많이 드시잖아요.
그죠?
사실 부대찌개집만 가도 이제 계속 라면사리 추가하시고.
아, 정말 이렇게 힘이 많이 들어갔는데 또 느끼하지 않고 아주 깔끔하고 담백하고 딱 한식과 양식의 그 퓨전이 적절하게 들어간
네, 이쯤에서 라면사리 한번 풍덩 해줄까요, 이거?
그 마지막으로 한번 보고요.
네, 간 한번 보고,
네.
네, 두부 넣고 라면사리 넣고 이제 이렇게 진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맛이 어떤가요?
아, 지금
네, 지금
아, 잠시만요.
네, 저희는 이게 네, 컨셉이 손맛이기 때문에 솔직히 뭐 손으로 했다고 뭐 더럽다 이럴 수 있는데 한국인의 정이거든요, 이게.
아, 예. 아, 이거 손으로 하시고.
손맛. 당신도 지금 손맛 그리워하시나요?
이제 라면만 어느 정도 익게 되면은 온 가족이 이제 모두 행복해지는 시간이죠. 네. 밥 시간대입니다. 지금 이제 촬영하고 있는 지금 시간대도 4시 36분, 한창 배고픈 시간대죠. 이제 다들 5시 넘어가고 이제 엄마 밥 주세요 하면서
하루에 직장에서 혼나고 학교에서 혼나고 이 땀과 돈과 열정에 싸움을 하고 집에 돌아올 때 딱 이 부대찌개 어떠십니까, 여러분? 기가 막힙니다.
이쯤에서 한번 간 한번 보시죠.
네, 또 이제 또 비대면 시대이기 때문에 뒤돌아서 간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감기 걸릴 것 같아요. 기가 막히고 코가 막힙니다, 진짜. 아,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가 있지, 이거?
사실 부대찌개를 싫어하는 사람이 어딨습니까?
자,
이렇게 맛있는데.
이쯤에서 영상 멈추고 일단 완성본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부대끼지 않는 부대찌개를 만든 배정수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